안녕하세요.
깔끔하게 타시네요. 저는 뭐 이렇게 건드리는 거 싫어해서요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이게 증상이 지금 이유 없이 시동이 자꾸 꺼져갖고 점화 플러그랑 다 교환을 하셨는데도 이상해요. 그래서 연료 통을 열어봤는데 냄새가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휘발유를 추출을 했는데 찌꺼기도 그렇고 지금 색상이 뭐가 섞인 것 같아요. 지금 지금 냄새가 이게 왜 이런 냄새가 날까요? 뭘 섞은 걸까요?
물, 그 물하고 섞였으니까 지금.
아, 물하고 섞이면 이래요?
예.
냄새가? 물이 그럼 물이 썩은 거죠?
썩었잖아요 지금. 휘발유 오래되면 썩는 것처럼.
아, 휘발유 썩는 데가 이런 냄새예요? 추정을 하건대 이 연료캡이 물이 새는 게 아닌가. 예.
이거 알리 건데 이런 거, 아, 이, 이런 거 그래서 안 쓰면 안 돼요 이게.
아, 그래갖고 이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렇게 유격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비가 와서 비가 맞으면 여기로 흐르는 게 아닌가. 녹 덩어리가 막 올라왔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연료통 안에 미로 짐작한데 지금 이 안에 이제 침전물들이 여기 쌓여 있고, 이, 이 차는 오자마자 시동이 자꾸 꺼져서 들어온 건데 연료 문제였다.
어떻게 한잔 하실래요?
근데 이러면은 여기에 저 필터도 들어가지 않아요? 이거 얘도 기름통 안에 있어요?
그게 앵꼬게진인데 이쪽에 펌프가 있어요.
연료 게이지 없잖아요. 아, 그쪽에요?
네, 이쪽으로 위로 통할 다 막혔죠.
그러면 그 필터도 지금 꽉 막혔겠네요. 이 차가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타는데 이천팔 년식이에요.
근데 이거 알리 거 써가지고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.
네. 이거 쓰실 때 보기 좋아도 여기가 완전히 밀봉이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, 이게 사실 고무가 되어 있다라고 해도 여기 지금 이렇게 유격이 있거든요. 그럼 이러면 쓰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차는 기름통 내리고 안에 필터랑 다 빼서 교환하고 세척해서 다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기름통 안에 녹이 났다는 거는 방치가 오랫동안 돼 있었...
물이 들어가 있으니까.
아, 물이 들어가서 놔두니까 맑아졌네요. 이게 냄새가 진짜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. 그 약간 물 썩은 냄새 비슷한 그런 냄새가 나요. 그래서 제가 이상해서 제 차에 기름통을 열고 냄새를 맡아봤는데 그 휘발유 냄새 확 나더라고요. 뭐 보통 우리가 맡는 그 냄새? 이 차는 냄새가 되게 희한한 냄새가 나더라고요. 그 휘발유가 썩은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이 차는 주행 중에도 시동이 꺼졌었고 서 있을 때도 꺼지고 어느 정도 타다 보면 이렇게 꺼진다. 그래서 어떤 전자적인 문제나 아이에이씨 쪽 그 모터 쪽이나 뭐 이런 다른 센서류가 잘못된 게 아닌가 해서 지금 살펴보다가, 요즘에 이제 많이 보는 게 키로수는 적은데 연식이 좀 오래된 바이크들 있잖아요. 겉에서 봤을 때는 많이 사용감이 없고 그리고 관리 상태가 좋으니까 이게 모르잖아요. 저 정확하게 성능적으로. 그러니까 이제 점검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또 이렇게 타시는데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얼마 안 탔어도 이렇게 연식이 오래된 것들은 좀 세세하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이게 알리 걸 사갖고 이 안에서 녹아내려가지고 밑으로 내려간 것도 있었고, 고무 말고 그 안에 있는 게 플라스틱인 것도 있었어요.
고무가요? 플라스틱이 녹는다고요?
네, 플라스틱인.
아, 휘발유니까?
네.
야,
근데 이제 이렇게 된 차는 아무튼 인젝터도 이제 좀 문제가 안 좋으니까.
물이 한번 지나가면 다 못 쓰는 거예요? 그건 아니죠.
아니, 그건 아니에요. 그건 아닌데 찌꺼기가 꼈을 확률이 크잖아요.
네. 인젝터 청소는 저번에도 보니까 그냥 교체가 답이라고 말씀을.
네, 맞아요.
피스톤 피스톤.
카본 낀 거는 인젝터 청소를 할 수 있어요. 휘발유를 고급유를 안 넣으셨네.
연료 캡 쓰실 땐 조심하셔야 된다. 그리고 장기간 보관하실 때는 연료통에 연료 항상 꽉 채워 놓으시고, 비 안 맞히셨으면 또 물이 안 들어갔을 수도 있었을 텐데.
이 차는 비 맞으면 기름이 많이 생겼을 거야.
그러니까요. 비만 맞으면은 이제 물이 들어가니까.
비 오는 날은 안 타니까 세차가 문제지 않았을까요?
아침에 시동을 제가 걸으려고 키를 on 했더니 펌프에서 제트기 소리가 나더라고요.
예. 예. 어, 지금 안 났잖아요.
지금은 안 나고.
막힌 상태로 헛돈 거네요, 그러니까.
뭐 그럴 수 있죠. 이게 기름 없을 때 나는 소리가 나요. 우리가 처음 펌프 교체한 다음에 키 on 하면은 나는 소리가 있거든요.
네.
공회전 그냥 아무것도 없이 뭐 유량 없이 그냥 소리 나는 그게 심한 소리가 나더라고요.
어.
걸리면서. 이 배터리를 사셨는데 잘못 단자를 반대 방향 걸 사신 거지.
네.
돌아가 있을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그러니까 이거를 플러스가 이쪽인데 마이너스가 이쪽에 온 걸 사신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거를 배선을 따셔가지고 여기서 또 물으셔, 아니 물으셔가지고선 이렇게 꽂아 놓으셨던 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다시 볼트 물러가지고 해놓긴 하셨는데 안 되죠, 그건.
돌려놓으셨어요.
이제 다시 이거를 배터리를 사서 이제 원래대로 끼워줘요. 그래갖고 혹시 몰라서 이거, 이것도 하나 달아놔 드리고, 이거 배터리 블루투스 <clears throat> 배터리 전화.
그건 뭐예요? 아, 그런 것도 있어요?
네.
지금 깜짝 놀랐습니다. 이게 색깔이 이래갖고 뿌얘서 원래는 맑은데.
아, 아니요, 깨끗할 거예요.
근데 중간에 제가 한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케이블 교체하면서 왜 물이 들어갔을까요, 여기?
음, 세차를 너무 열심히 하셔서 그래요.
저 물 안 쐈어요. 물 걸려질만 했는데 교환해야 돼요?
네, 해야 되겠어요. 당장 교환해야 돼요. 놓아야 되겠다.
아, 참.
네.
요거예요? 팔팔삼 방금 전에? 이백사십일 불. 그러면
네, 세금 하면은 이백육십 불.
배송료는 얼마예요?
배송료 한 십 달러 정도 잡으면 돼. 삼십팔만 원.
삼십팔만 원. 비싸네요. 여기에 필터가 다 달려있는 건가요?
네.
어디 있지?
요거 요거 strainer. 요거.
아, 그게 필터예요? 에어 필터는 저번에 청소를 해서 바이크가 잘 나가거든요. 브레이크는 제가 미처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. 지금 보니까 어, 그래도 이번 주에 강릉 투어 가기 전에 발견해서 다행입니다. 이상 특이점을 제가 발견을 못했어요.
네.
어떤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. 네.
네.
많이 아플 거예요.
예.
아, 이렇게 맑은 거였는데 그...
형님 말씀이 딱 맞지.
매우 깨끗한데요. 식용유 색깔.
네.
자, 뺀 김에 요 뒷브레이크 크롬 커버를 한번 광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세 컴파운드인데 철솜으로 솔솔솔솔솔.